아, 옆에 서는 게 상관없지.
보고 싶대.
오늘 메들리 밑에 내려가서 엄청 신나게 춤췄는데 어떠셨어요? 같이 못 즐겨서 아쉬웠죠?
너무 멀었어.
다음에는 밑에 앉으세요. 아시겠죠? 여러분 오늘 저녁 뭐 드셨어요? 저녁. 굴비. 이제 안 물어볼 거야.
뻥이야.
뻥이에요? 나한테 거짓말도 치네.
국밥 먹었어. 손은 잡지 말고, 손은 잡지 말고, 손은 잡지 말고.
아, 손 잡으면 안 돼요.
아까도 그렇게 잡는 거 보였어. 그러면 피곤해야죠. 애긴데 아직까지. 아직 애긴데 그 자꾸 자꾸 흔들면 안 되지.
아,
지역장님 여기 있으면 찍어주세요.
잠깐만, 됐냐.
응?
KBS 나오지? 안 나오지? 자, 공주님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
공주님, 잠깐만. 잠깐만.
알았어.
자, 중간에 빨리 서. 자, 잠깐만. 자, 빨리 서세요. 빨리 여기. 자, 하나, 둘. 자, 하나, 둘.
야.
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알겠다. 봤습니다.
우리 이제 가시다.
다 못 찍어, 다 못 찍어, 다 못 찍어. 자, 자, 빨리 서고.
네, 제가 찍어드릴게요.
빨리 자. 아저씨 어디 갔는데?
어디 갔어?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. 빨리 와, 빨리 와.
자, 서세요, 서세요. 자,
만지지 말고 손 대봐, 덥다.
둘, 셋. 다시 하나, 둘, 셋.
손 놓고. 울산이 손 놓고.
됐습니다.
만지지 마, 덥다, 덥다.
여러분들 오늘 제가 땀을 조금 많이 흘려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한 거니까 여러분들 이해 조금 부탁드려요.
네, 공주님 잘 가요. 수고했어요.
자, 차는 부산, 진주, 마산 다 옆에 저 있습니다.
사람이 그걸 그대로 우리 보고.
인사 보세요.
자, 고맙습니다. 더운데 고생 많으셨어요.